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넷마블 마블렉스의 세 번째 게임 음, 킹오파 아레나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오늘 글로벌 런칭을 했고요. 지금 컨트롤러라는 이 미스터리 박스를 아마 이제 화이트리스트에 잠정되신 분들은 아마 사용하실 수 있을 건데, 이게 지금 보니까 오른쪽 위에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 토큰 교환소라고 뜹니다. 이게 지금 토큰 교환소가 뜨는데, 내 마블렉스 지갑, 그러니까 한마디로 컨트롤러 있는 지갑으로 연동을 해야 이렇게 뜨는데요. 처음에 제가 이거 안 떠가지고 계속 했어요. 보시면 이게 왜 안 뜨냐 했더니 지금 계속 안 떴었거든요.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브이피엔을 킨 상태에서 일단, 어, 마블렉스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일단 런칭 클릭하는 화면이 있거든요. 그 클릭 화면으로 피씨 버전을 다운로드 해야, 피씨 버전을 다운로드하고 해야 지갑 연동도 되고 컨트롤러 연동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일단 이렇게 게임에 들어가 보면, 자, 보세요. 자, 이게 제가 원래 하고 있는, 원래 처음에 만들었던 계정인데 보시면 이렇게 안 떠요. 저는 계속 왜 안 뜨냐, 왜 안 뜨냐, 왜 안 뜨냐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처음에 들어올 때 신규로 다시 이메일로 가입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이메일로 접속을 하니까 저는 안 떴어요. 그러니까 제가 신규는 아니, 뭐 기존에 있었던 건 아닌데 제가 한 세 시간 전에 만들었던 계정으로 로그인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 떴어요. 근데 보시면 방금 전에 토큰 교환소라는 거 뜬 걸 보셨죠? 계속 안 떠가지고 이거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다시 보세요. 처음에 말씀드렸죠. 브이피엔을 켜고 마블렉스 홈페이지를 들어간 다음, 어, 킹오파 아레나를 클릭하고 피씨 버전을 다운로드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모바일 버전을 다운로드 하게 되면 처음부터 그걸로 했을 때는, 어, 컨트롤러랑 지갑 연동이 안 돼요. 최초 한 번은, 어, 피씨 버전으로 다운로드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제가 요거 아이디는 신규로 방금 전에 너무 안 돼가지고 방금 십 분 전에 제가 신규로 가입을 한 거거든요. 보시면 뜨죠? 자, 신규로 가입하는 방법은 뭐냐면 킹오파 아레나를 들어가게 되면 이게 이메일 가입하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쓰니 쓰고 있는 구글 아이디로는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자체적인 있는 지메일로 가입을 해야 돼요. 자, 보시면 신규 등록이라고 돼 있죠. 신규 등록을 들어가서 일단 이메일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어, 가입을 하시고, 어? 나는 마블렉스 지갑이랑 어? 다른데? 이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마블렉스 지갑은 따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계정으로 가입을 했고, 이 계정으로 저는 마블렉스 지갑을 연동을 했습니다. 보시면 마블렉스 지갑을 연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렇게 게임을 들어오시면 되고, 자, 이렇게 마블렉스 지갑과 연동을 했다면 컨트롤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채, 세 개를 제가 구매를 했었고, 이 세 개 중에 한 개를 제가 가져오면 되는데 다 common이네요. 가장 아래 단계라 이거죠. 오, 육, 칠, 오. 그래서 가장 높은 걸 하면 되겠죠. 구, 삼, 육, 팔, 십, 팔, 팔, 육. 이걸 하면 되겠죠. Unsealing 합시다. 자, 이거는 제가 그러면은 이거는 가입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거래가 실링을 하게 되면, 아, 기본적인 최초 일 회는 그 브이피엔이 기본적으로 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unsealing을 했고 어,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그러면 이 능력치가 저한테 제가 게임을 하는 이 계정으로는 일단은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게임을 깔고 나서 어, 브이피엔을 끄더라도 게임 진행이 됩니다. 넷마블 게임인 에이쓰리 스틸 얼라이브랑 제이의 나라도 처음에는 브이피엔 연결했고 나중에는 브이피엔을 끈 상태에서 게임이 진행이 됐는데 지금은 브이피엔 자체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는 일단 브이피엔으로 연동을 하고 게임을 진행하셔야 되고, 컨트롤러 박스에 있는 컨트롤러가 있어야만 이 파이트 코인이라는 게 캐지기 때문에 요거는 꼭, 어, 어차피 하실 거라면, 어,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마블렉스 넷마블의 세 번째 게임이 더 킹오파 아레나라는 게임의 지갑 연동, 토큰 교환소에 있는 지갑 연동과 컨트롤러 박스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인게임에서 판매가 가능한데요. 지금 이천사백 다이아가 판매가 되거든요. 근데 이천사백이라는 돈이 일단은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 그러니까 현금으로 꽤 비싸요. 삼십구 불, 사 불이 사십 불이죠. 그러면 네 개, 사십, 십육 불, 최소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엠비엑스 코인을 샀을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안 됐었거든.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끈 상태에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고, 서버가 있기 때문에 서버 좋은 서버로 일단 어, 들어가셔가지고 게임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몇 판 진행을 해봤는데 와, 상당합니다. 실력자들이 너무나 상당해요. 와, 자, 우와, 뭐 이벤트도 있고 하니까 빨리 한번 진행을 하시길 바랄게요.